지난주 인도차이나 5개국 선교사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인도차이나 한인 선교사 대회가 열렸습니다. 캄보디아 장완익 선교사 전화 연결해서 관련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자, 선교사님, 지난 10월 15일부터 19일까지 한인 선교사 대회가 열렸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 일정에 따라서 캄보디아 프놈펜 가든시티 호텔에서 인도차이나 5개 나라 주재하는 한인 선교사 390명, 그리고 옵저버 50명, 그리고 현지인 교계 지도자 30명 등 해서 총 500명이 모여서 다양성 속에서의 하나됨, 하나됨 속에서의 다양성이라는 주제로 4박 5일간 제19차 인도차이나 한인 선교사회를 가졌습니다.
그렇군요. 이번 대회는 그 의미가 매우 컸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이유에선가요?
네, 여러 가지 논의를 많이 했지만 특별히 지금 시기에 꼭 필요한 몇 가지 선교 방향성을 논의했는데요. 첫째로 인도차이나 5개 나라의 선교 여건과 현실, 그리고 한인 선교사들의 사역들, 예를 들어 교회, 교육, 연구와 개발, 또 효율적인 네트워크, 디아스포라, 제한지역에서의 제자훈련, 30대, 40대 젊은 선교사들의 가정사역과 MT 교육 등이었고요. 두 번째로는 인도차이나 5개 나라의 현지인 교계 지도자들이 바라보는 한인 선교사와 사역들, 그리고 향후의 협력 방안들, 지난 20년 동안의 선교대회 중에서 갖는 처음 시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인도차이나와 인접한 아세안 국가들의 주재하는 한인 선교사들과의 협력 방안을 모색하였는데, 이번 대회를 기점으로 내년 5월 말에 동남아시아 선교대회를 준비하기로 했습니다. 이런 흐름이 대회를 위한 대회가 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지만 이미 40년 전부터 아세안 10개국은 자신들의 경제, 문화와 안보 등을 위해 결속력을 다져왔습니다. 한인 선교사들도 이런 흐름에 적극적인 관심을 가져야겠습니다.
네, 선교 현장이 다양한 도전의 과제를 갖고 있는데 인도차이나 반도 인근 국가들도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인도차이나 5개 나라들 외에도 아세안 여러 나라들은 거의 같은 과제를 갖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첫 번째로 현장의 토양을 파악하고 분석하는 것이 매우 시급하고 중요합니다. 이미 100년에서 200년 이상 서구 선교사의 사역을 하였지만 그 열매는 미미한데 그 이유는 아시아적인 감성과 영성에 대한 접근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한인 선교사들은 이런 면에서 강점을 갖고 있습니다. 두 번째, 그러나 역설적으로 한인 선교사들은 연구와 개발에 취약합니다. 그래서 인도차이나 5개 나라에서 수천 년, 수백 년 동안 뿌리를 내린 힌두교와 소승불교에 대한 정확한 이해, 그리고 성경에서 말하는 사역이 정착되도록 연구와 개발을 하고 긴밀한 네트워크를 이룰 필요가 있는데, 이러한 일이 실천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는 한국교회 선교 열정의 회복을 위해 인도차이나 지역은 막중한 책임이 있습니다. 즉 가장 많은 한인 선교사가 사역하는 지역 중 하나이며 또 가장 많은 선교적 투자가 이루어지는 지역인데 그에 걸맞는 열매를 맺기 위해 인도차이나 지역에 대한 한국교회 신뢰를 위해 대회 운영에 대한 다양한 의견을 나누었습니다. 내년 미얀마 대회에서는 좀 더 구체적인 안이 세워지리라 생각하며 계속적인 관심과 기도를 요청드립니다.
네, 선교 현장에서의 직면하는 새로운 과제들을 역동적으로 대처하는 지혜가 늘 함께하도록 저희도 기도하겠습니다. 선교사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